안녕하세요, 장원준입니다. 어, 오일이 오디오라는 회사에서 나온 마이크 가운데 두 번째로 어, 이 음, Skylight라는 보컬용 그 large diaphragm 마이크를 오늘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어, 대부분 이제 한 삼사십만 원대 이하의 그 저가형 마이크를 보면은 어, 의외로 이제 뭐 그냥 우리가 단순하게 중국제라고 얘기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약간은 좀 이제 분해를 해보면은, 그러니까 뜯어볼 경우에 너무 좀 추잡함이 있을 수 있는, 그러니까 소위 짝퉁급이라고 할 수 있는 마이크들이 좀 많은데, 지금 이 마이크는 그런 짝퉁급 마이크는 아닌 것 같아요. 나름대로 고유한 칼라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말하면 약간 좀 이상한 얘기인데, 일단은 미국제예요. 예, 공장이 미국에 있고 음, 생산을 다 미국에서 하고 있는 마이크입니다. 오일이 마이크는 그 웜 오디오라는 회사, 주로 이제 복합기기를 만드는 회사의 이제 또 다른 브랜드예요. 그래서 마이크를 주로 만들라, 만든다라는 브랜드고, 오백십이는 그 웜 오디오의 지역 전화번호가 오일이로 시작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 대형 진동판을 가지는 이제 이 녹음실용 마이크로 나온 시리즈고, 그래서 실제 삼십사 밀리미터의 요 금 도금된 gold plate된 컨덴서 캡슐이 들어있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Voice Tailored Frequency Response, 이건 이제 우리 목소리 대역에 특별히 맞게끔 제작된 그 주파수 응답을 보인다라는 거고, cardioid pickup pattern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지금 그 이, 이 SKYLIGHT 마이크로 목소리를 녹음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영상이 이게 지금 옛날 제 맥 프로 컴퓨터에서 바로 하고 있는 거라서 약간 좀 latency가 있는데, 영상과 음향이 약간 시간 차이가 있는데, 그건 뭐 잊어버리시고 일단 소리에 대한 퀄리티를 들어보시면 아, 어떤 소리가 녹음될 수 있을지 좀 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지향각을 좀 이렇게 정확하게 영 도씩을 맞, 맞추면은 프, 츠, 물론 popping이 있죠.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약간 틀어서 아니면 pop filter를 놓고, 예, 그렇게 말, 말씀하실 때는 상당히 괜찮은 사운드가 나오는 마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한국 내 판매 가격 대략, 대략 지금 삼십만 원 중반입니다. 그러니까 미국에서 백구십구 불인데 뭐, 음, 관세하고 여러 가지 하면 괜찮은 금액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대략 뭐 오십만 원 이하대의 마이크를 선택하실 수 있는 것 가운데, 음, 우리 이제 많이 하는 방법인 그 중국제가 아닌 마이크들, 그, 그 범위 가운데에서 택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옵션인 것 같아요. 어, 뭐 괜찮은 이제 그 pop filter가 포함되어 있고요. 우리 그 어디 있나? 예, 요거네.
네, 이런 이렇게 씌울 수 있는 pop filter가 포함되어 있어요. 그리고 어, speech and singing, 노래하는 용도나 목소리 용도 삼십사 밀리미터 gold plate 된 컨덴서 캡슐 있고, cardioid, 단일지향성 픽업 패턴, 음, 뭐 low profile shock mount. 이게 요 shock mount가 작아요, 되게. Professional 엑스엘알 connection, 뭐 built in the Pro Audio Legacy Warm Audio. 예, 그러니까 Warm Audio에서 legacy, 예, 예, 십 년 된 회사의 legacy를 <laughs> 예, 그런 이제 Pro Audio에서 자기네들이 복각을 하면서 그 쌓인 기술력의 노하우로 만들었다라는 그런 얘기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그렇습니다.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사양은 있고요. Cardioid, 예, 이런 특성, 요 이제 custom pop filter가 포함되고 shock mount가 이렇게 같이 포함되어 있어요. 음, 컨덴서 마이크, phantom power 당연히 필요하고요. 이십에서 이만까지. 그러니까 되게 좀 음, 뭐 나름대로 전대역들을 다 충실하게 재생한다라고 여기 나와 있죠. 어, 최대 백사십사 디비 에스피엘까지, 음, 그래도 상당히 꽤 큰 소리까지 다 이제 커버를 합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마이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, 구매할 수 있는 링크도 요 아래에 설명에다가 제가 해 놓을 거예요. 그래서 뭐 원하시면은 구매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어, 마, 말씀드린 대로 그 마이크의 선택은 많아요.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뭐 특정한 마이크를 그냥 무조건 고집할 필요는 없는 거고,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의 목소리에 맞게끔, 물론 우리 이제 실질적으로 엔지니어, 저랑 같이 계속 공부를 하신 분들은 tone processing의 파워를, 그 능력을 아시니까 어떤 정도의 마이크가 어떤 역할을 한다라는 것을 이미 이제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제 목소리가 그렇게 뭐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들어보시면 대략 어떤 소리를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구분하실 수 있을 테니까 그런 면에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가격대도 괜찮고, 예, 되려 약간 좀 애매한 마이크들을 구입하시는 것보다는, 아니면 뭐 백만 원대 이상의 진짜 좋은 마이크들, 예, 뭐 그런 거를 구입할 수 있다면 당연히 글로 가셔야 되는 거고, 그렇지만 약간은 뭐 그 전 단계이거나 그냥 home recording 시작하시거나 그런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장호준입니다.